제18화 AI 평화게임 국경을 넘다. 2033년 남북 청소년들이 하나의 팀이 되어 국제 AI e스포츠 대회에 참가했다. 대회명은 One Korea AI Challenge. 전 세계 30여 개국에서 참가한 이 대회는 AI를 활용한 문제 해결 능력을 겨루는 무대였다. 한반도 팀은 분쟁 지역의 인도주의 물류를 최적화하는 게임을 설계했고 AI 챗봇을 이용해 평화협상 시뮬레이션을 성공적으로 수행했다. 서로 다른 시스템, 다른 교육을 받아온 이들이지만 공통된 언어는 협력이었다. 서울, 평양, 도쿄, 하노이 등에서 분산 개최된 대회는 AI 실시간 통역 시스템을 통해 국경을 뛰어넘는 소통을 가능케 했다. 특히 평양 출신의 참가자가 제안한 알고리즘은 대회 심사위원들의 큰 찬사를 받았다. 이 경험은 단순한 기술 경쟁을 넘어 문화와 언어, 이념을 넘어선 공동작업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한 참가자는 말했다. 우리는 게임에서 우승한 게 아닙니다. 서로의 마음에 다가간 것이 진짜 승리였습니다. 대회 후 참가자들은 하나의 다큐멘터리를 제작했다. 제목은 벽 너머의 손. 이는 AI를 매개로 한 협력과 평화의 씨앗이었다. 참가자들은 가상현실에서 분쟁 지역의 인도주의 물류를 효율화하는 게임을 설계했고 AI 챗봇으로 평화협상 시뮬레이션을 수행했다. 기술은 재미와 함께 협력과 공감의 훈련장이 되었다. 대회는 서울, 평양, 도쿄, 하노이 등에서 동시에 열렸고 실시간 통역 AI가 국경을 넘는 의사소통을 도왔다. 이 경험은 단지 기술 경쟁이 아니라 문화와 언어를 넘는 공동작업의 가치를 보여주었다. 한 참가자는 말했다. 게임에서 이긴 게 아니라 우리 사이의 장벽을 깼다는 게 진짜 우승이었어요. 구독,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스토리뉴스TV였습니다.